안녕하세요. 미니미니모예요. 오늘은 다이마루 원단을 이용해서 양말을 만들어 볼 거예요. 양말 패턴은 일본 책 하지메테노 도르 코디네이터 레시피에 나와 있는 걸 이용했어요. 이 책에는 기본 스타일 의상 패턴이 있어요. 사이즈는 11cm부터 27cm까지 6일돌 사이즈가 나와 있어요. 그럼 이제 양말을 만들어 볼게요. 양말 패턴은 복사해서 준비했고요. 원단에 미리 완성선과 시접은 5mm 간격으로 그려왔어요. 재단해 볼게요. 양말 윗부분을 홈질로 바느질 할게요. 홈질은 기초 바느질에서 배우실 수 있어요. 다른 쪽 양말도 똑같이 바느질 해주세요. 이번에는 양말의 옆선을 바느질 할게요. 시작 부분은 제자리를 한 번 더 바느질 해주세요.
다른 쪽 양말도 똑같이 바느질 해주세요. 양쪽 다 바느질 했어요. 가위집을 주고 뒤집어 볼게요. 뒤집을 때 겸자라는 도구를 쓰면 좋겠지만 저는 겸자가 없어서 핀셋을 이용했어요. 이렇게 예쁜 양말이 만들어졌어요. 루루코에게 신겨볼게요. 안녕하세요. 루루코예요. 양말을 신겨볼게요. 루루코한테 정말 잘 맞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